단백질 많이 먹으면 근육이 붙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식단입니다. 근육은 자극으로 만들어지고 식단으로 성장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식단은 오히려 근육을 죽입니다. 근육이 늘지 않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탄수화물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단백질이 에너지로 쓰이게 되고 결국 근육으로는 가지 않습니다. 둘째, 식사 타이밍을 무시합니다. 운동 직후 삼십 분, 바로 이 시간이 근육 합성의 골든타임입니다. 셋째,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습니다. 흡수되지 못한 단백질은 그냥 체지방이 되거나 신장을 부담시킬 뿐입니다. 그렇다면 근육을 만드는 식단에는 세 가지 핵심이 있습니다. 첫째, 탄단지 비율입니다. 근육 증가에는 일반적으로 탄수화물 오십 퍼센트, 단백질 삼십 퍼센트, 지방 이십 퍼센트가 적당합니다. 단백질은 하루 체중 일 점 육에서 이 점 이 그램 정도가 적절합니다. 둘째, 섭취 타이밍입니다. 운동 직후 그리고 취침 전에 단백질 섭취는 근육 합성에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식사 빈도입니다. 하루에 사 번에서 육 번 나눠서 먹는 것이 흡수율을 높이고 체지방 증가를 막아줍니다. 그럼 실제 식단은 어떨까요? 아침은 오트밀 달걀 두 개, 바나나. 점심은 닭가슴살, 현미밥, 브로콜리. 운동 직후엔 단백질 쉐이크. 저녁은 연어구이, 고구마, 야채. 그리고 취침 전엔 그릭 요거트나 카제인 단백질이 좋습니다. 운동은 자극일 뿐입니다. 진짜 근육은 식단과 회복이 만듭니다. 무작정 먹지 마세요. 똑똑하게 먹는 법 에이아이가 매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하세요.